이런 반교는 처음입니다. 반짝반짝 교환, 지금까지 많은 반교를 해봤지만 먼저 반프를 띄우고 반교 약속을 잡는 게 아닌 먼저 만나고 반프를 띄우는 희귀한 일이 생겼습니다. 순서가 이게 맞아? 암튼 즉석에서 반교 찬스가 일 회 늘어난 거니까 오히려 좋은 기회입니다. 이 기회를 누구한테 쓰냐면 인테리오? 오늘 넘길 포켓몬은 바로 이 길쭉한 도마뱀 거다이맥스 인텔리레온입니다. 현재 max레이드 물타입 딜러 일 tier에 위치한 강한 포켓몬. 전 아직 고개체가 없습니다. 그렇다면 저는 뭐야, 오리진 펄기아? 이건 너무 평범한... 장난이고 영물폼 랜드로스를 받을 겁니다. 인텔리레온 고개체도 필요하지만 제겐 영물폼 랜드로스 졸업이 더 중요한 일입니다. 이번에 한 건 해보자! 이 녀석의 씨피가 이천팔백이 넘는다면 무조건 개체가 백이거든요. 그럼 이번에는 씨피 앞자리부터 공개하는 걸로 합시다. 솔직히 맨 앞자리가 사였으면 좋겠지만 아쉽게도 그런 건 불가능하고요. 이제 여기서 팔이 나온...